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마음으로 고백토록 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피스메이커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설교하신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사람들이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이 산상수훈에 보면 팔복이 나옵니다. 그 팔복 가운데 하나가 바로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은 증거하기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죠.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 어디 있느냐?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이 화평이라는 말을 우리는 샬롬이라는 말로 잘 알고 있습니다. 구약 사람, 어, 구약 언어로 되어 있는 히브리어에 보면 샬롬이라는 말이 곧 화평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샬롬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어떤 관계에서 서로 간에 좋은 상태, 그 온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원래 목적에 맞는 상태를 의미할 때 샬롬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관계가 좋으면 샬롬입니다. 평화의 상태가 되는 거지요. 국가와 국가 사이의 관계가 온전해도 샬롬입니다. 또 개인 한 사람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를 때 샬롬입니다. 좋은 관계, 창조대로 원래의 그 상태가 보존되었을 때 우리는 샬롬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샬롬이라는 것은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 이 샬롬이라는 말이 어, 히브리어에서 샬람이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샬람이라는 말은 값을 지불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물건을 하나 사려고 그러면 값을 내잖아요. 그래야 내 것이 되잖아요. 그 값을 내는 것, 그게 바로 샬람이었고, 그 샬람을 통해서 결국 온전함, 그 샬롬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희생과 대가를 통해서 완전히 가장 좋은 원래의 상태로 회복되는 것, 그게 바로 샬롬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peacemaking을 하면서 피스메이커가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지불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피스메이커로 살아갈 때에 예수님 닮아서 적절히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값을 지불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값을 지불하셨지만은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어, 상황에서 우리가 도구가 되었을 때 우리도 감수해야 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적인 실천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이 할 수 있거든이라는 것은 해도 되고 뭐 못하면 어쩔 수 없고 이런 개념이기보다는 항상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은 최대한 노력해야 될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할 수 있거든. 우리가 최대한 값을 지불하면서 이 힘써 나가야 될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요, 그냥 거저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단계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의 대가들을 지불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서 예외 없이 평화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원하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가 뒤틀어지거나 뭔가 우리의 역할들이 어, 온전하지 못할 때 빨리 회복이 되어야 돼요. 어떤 사람과 좀 좋지 못한 관계성이 놓여졌다. 그러면 그 놓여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바라보면서 자꾸 호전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물론 거기에는 지혜가 필요하죠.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 가야 됩니다. 그러나 방치해두고 아니면 어떻게 되겠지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 아닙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치 못하다. 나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다. 이건 다 샬롬의 상태가 깨어진 겁니다. 이렇게, 어, 샬롬의 상태가 깨어지게 되면 인간은 불행하게 될 수밖에 없고 마음속에 불안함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빨리 자기 직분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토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스메이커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십구 절과 이십 절 두 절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재판과 처벌에 대한 권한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해서 어 저건 잘못됐어 판단을 하고 또 아 저런 사람들은 이러한 대가를 지불해야 돼 라고 자기가 처벌자가 될 때에 굉장히 큰 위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 분별하는 것과 판단하는 것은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달라요. 분별한다라는 것은 옳은 거, 그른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의 분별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판단하고 재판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권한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이 판단하고 어, 재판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기준, 내 생각, 이것에 의해서 어, 나아갈 때에 성경은 그것을 매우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처벌자가 되는 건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내가 처벌을 직접 실행하게 되면 그 안에서 또 다른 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한테 굉장히 잘못을 했어요. 누가 봐도 잘못을 했어요. 이것은 뭐 재판할 필요도 없고 어, 뭐 판단할 필요도 없이 분별이 돼요, 그냥. 그래도 처벌을 내 방식대로 할 때에 그건 또 다른 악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사법권을 위임받은 법적인 재판관의 사법행위가 아니고서는 개인적으로는 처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히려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겨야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한의 광, 어, 방식들을 아주 최대한 어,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도 어, 교회 질서 안에서 어, 행동을 해 나갈 것이 있어요. 이단이 들어왔으면 먼저 가서 권면을 하고 두세 사람이 가서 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나중에 안 되게 되면 교회가 공적으로 치리하는 그 관계의 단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섣불리 자기가 그냥 어, 판단을 하고 그 판단한 상태에서 처벌을 해버리면 거기에서 더 큰 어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두 번째예요. 역동적으로 우리에게 아주 강한 명령을 주시죠. 오히려 악인을 선하게 대하는 걸 통해서 회개의 기회를 제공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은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배고프면 먹을 것 갖다 주고 목마르면 마시우라는 것은 그 악을 악으로 대하지 말고 오히려 좋은 모습으로 주라는 겁니다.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지요. 그러나 결국 이 방식이 나도 살고 남을 사는, 살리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는 것이다. 여기서 이 숯불에 대한 것은 크게 두 가지 어, 상징으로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숯불을 쌓는다는 것은 심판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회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게 숯불이 심판이 되었던 회개가 되었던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판단하시고 처벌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실 때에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이런 말씀 주셨어요. 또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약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결국 이 얘기는 그 집에 합당치 않으면 걷어가시고 평안을 부, 어, 그 빈 사람에게 주지요. 그럼 만약에 그 집이 평안을 어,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럼 그들에게는 주고, 아, 그들이 받았으니까 너는 받을 게 없다. 이러시겠어요? 그게 아니죠. 어차피 평안을 빈 사람에게는 평안이 임하게 돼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방식은 나도 살고 또한 남도 살리는 일이 됩니다. 심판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게 되면 그 큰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알고는 바로 회개하게 되면 그것도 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을 악으로 또 이렇게 내 판단과 생각대로 그렇게 대하는 일들을 굉장히 경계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면서 오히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 나에게 원수같이 대하는 사람 사랑하고 또한 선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도록, 또 우리가 피스메이커가 돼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